일로 와. 더 가까이. 이거는 붙일 때 여기를
음.
좀 띄어서 붙이라고. 띄어서 살짝 이렇게 띄어서 붙이면은
음.
칼을 한번 안, 안 날려도 되잖아.
음.
그러니까 형은 이렇게 붙여. 이렇게, 그죠? 근데 면으로 붙이면은 면도 또 가내를 맞추려면 계속 띄었다 붙여 하기 때문에 형은 이 방법을 어떻게 보면 추천하지.
음.
그러면 살짝 띄어서 붙이면은 앞으로 좀 와봐. 이렇게, 이렇게 살짝 띄어서 붙이면 칼을 안 날려도 된다.
음, 살짝 띄어서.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기성 붙일 때는 무조건 펠트로 해야 돼.
음.
아무리 손으로 붙인다고 했을 때 기포가 안 생겨도 나중에 또 잠깐 손으로 또 다시 이렇게 문지르면은 기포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고붙이만 눌러.
음.
고붙이만 이렇게 누르고 펠트로 펠트로 이렇게 해줘야 돼. 살짝. 너무 살짝 펠트 이렇게
음.
똑같이. 그렇지. 그리고 라인 라인 있잖아. 라인, 라인도 먼저 이렇게 살짝 눌러준 다음에 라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눌러주고 라인 눌러주고
음, 라인.
이쪽으로. 어차피 이런 거 이렇게 따줘. 실리콘은 무조건 다 싸줘야 돼.
음.
아무리 잘 붙여놔도 실리콘은 싸는 게 나중에 제일 좋다. 그렇죠.
그리고 이쪽, 이쪽에 이렇게 해서 네모나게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이렇게.
음, 네.
이런 거 마감은 여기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 안 돼.
음,
이런 거는 밑으로 가돼. 이렇게 시접 주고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줘야 된다.
음, 저 위에서 도매를 주는구나.
이렇게 줘야 돼.
음,
이게 마감이 예쁜 거다.
음,
똑같이 어, 이제 여기 한번 열어주고 여기 이렇게 먼저 가고 쳐주고 맨 끝에 아까 맞춘 데 한번 눌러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러면 여기는 다 붙였다고 하고 다시 이제 뒤로 갑니다.
음,
그러면 잠깐 눌러 해서 여기도 일단 도배를 똑같이 라인 있는 데에서 살짝 앞으로 오고
음,
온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줘요.
아, 음,
그리고 이쪽으로. 여기는 이제 이게 미닫이 문이잖아. 미닫이 문이면은 이, 이거는 어차피 안쪽으로 들어가서 슬라를 쳐도 돼.
네, 음,
이쪽 끝에는. 근데 형은 그냥 일 센티미터를 넘겨줘.
음,
그러면은 이것도 똑같이 그냥 일, 일, 위에 맞춰가지고 가네. 맨날 가네. 형 얘기하는 거지.
음,
맞추고 무조건 여기다 가운데에서 일 센티미터 살짝 빼고.
음,
이러면 아니요. 아니면 그냥 가면 돼. 어, 아니면 가면.
음,
쉬면은 다시 살짝 끼었다가 일 센티미터. 안 울어? 그럼 가.
음,
그냥 가면 돼. 그리고 이제 여기도 어차피 끝에 부분이니까 슬라도 마찬가지야. 슬라도 이렇게 치고 위로 올려도 돼. 어차피 벽 쪽으로 안 보이니까. 그러면은 이 밑에도 네가 한번 팔을 안 날려도 되는 거야.
음, 네네. 음, 네.
그럼 내가 이제 요게 구해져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음,
옆에 경첩 안 이제 미닫이 끝으로 들어가는 데는 이렇게 일 센티미터만 넘겨놔도 되고 슬라 쳐도 되고, 그거는 붙이는 사람 마음대로 하고, 똑같이 아까 라인 이제.
음, 음, 잘 나왔다.
네. 그러면 이것도 아까 전처럼 페인트제를 이렇게 하면 그렇지. 그리고 똑같이 라인을 이런 게 또 라인이 잘 안 보여. 그러면 손톱으로 일단 한번 해줘. 손톱으로. 막 있다 없다 해. 그러니까 손톱으로 그냥 쭉 가. 없어. 그냥 이렇게 눌러줘. 그래도.
음.
그리고 똑같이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이 재단도 중요한 거야. 그러면 일 센티미터 넘기고 옆에 이 정도밖에 안 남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재단도 그만큼 로스도 줄이고 이게 좋은 건 거야.
음.
이렇게 하고 그럼 똑같이 여기도 라인이 있으면 라인 있는 상태에서 시접 주고 이 끝에서 또 밀어. 이렇게.
음.
그러면은 이건 생략할게. 그럼 위에 이쪽으로 와.
네.
이제 오면은 이것도 중요한 게 한쪽만 맞춰. 한쪽. 그럼 네. 한쪽을 재단이 또 타이트해서 한쪽을 일단 맞, 맞춰가지고 엄청 넓었지. 이렇게 해. 맞추고 한쪽을 이렇게 맞춰.
네.
다시 이렇게. 그러면 이쪽을 맞추면은 이쪽은 좀 이따 자로 안 따도 돼.
음.
그럼 맞았으니까. 그럼 맞은 거야 이렇게.
음, 네. 음.
그러니까 무조건 한쪽을 맞추면 그 한, 한쪽만 따면 되잖아.
네.
양쪽으로 뭐 이래 해가지고 따면은 그 시간이 어차피 더 걸리기 때문에 한쪽은 웬만하면 맞춰라.
네. 네. 음.
그러면은 필름 붙이는 시간이 덜 든다 이거지. 그러면 똑같이 여기도 라인이 있겠지? 그냥 이렇게 했어 또. 네. 라인이 여기 있어요. 네, 라인. 하고.
음.
그리고 똑같이 따고 따고 하고 어 따고. 그러면 아까 여기 맞췄지.
네.
맞췄으면 여기서 도매만 이렇게 해서 따면 돼. 난 맞췄으니까.
음. 네.
그러면 마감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여기는 뭐 똑같이 아까 시, 시작 줬으니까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맞추고 여기 밑에서 따면
네. 음.
끝!
음.
이렇게 된다 이거지.
음.
오케이?
예.
음, 끝.